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이 서울-양평 고속도로 건설 계획과 관련해서 김건희 여사 특혜설을 제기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국토교통부는 이 고속도로의 노선을 기존의 원안에서 변경안으로 바꾸는 방안을 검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이유는 2년 전에 민주당의 양평지역 당협의회와 당시 정동균 양평군수가 당정협의 끝에 고속도로의 노선을 강하 IC 개설이 가능하도록 변경해달라고 정부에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새로운 노선을 검토하자 갑지가 민주당에서 노선을 변경하는 이유가 김건희 여사 일가의 땅이 있는 쪽으로 고속도로를 내기 위해서가 아니냐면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렇게 고속도로의 노선이 문제가 되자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은 기자회견을 열고 그렇다면 고속도로 건설 계획을 백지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자 민주당은 고속도로의 노선을 원안대로 하자는 주장을 다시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서울-양평 고속도로 노선과 관련해서 매우 흥미로운 사실이 최근 국내 언론 매체들에 의해 밝혀졌습니다. 그것은 원안과 변경한 어떤 노선을 선택하더라도 민주당 출신 김부겸 전 국무총리나 정동균 전 양평군수가 보유하고 있는 땅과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원안인 양서면안을 택할 경우에는 민주당 소속인 정동균 전 양평군수와 그 배우자 및 그 일가가 보유하고 있는 대규모 토지 부근에 고속도로의 종점이 오게 됩니다. 변경안인 강상면안으로 노선을 변경할 경우 강하면의 고속도로로 올라가는 강하 IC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강하 IC의 바로 부근에는 민주당 출신인 김부겸 전 국무총리의 땅과 건물이 있습니다. 현지의 부동산 관계자들은 강하 IC가 생기면 최대 수혜자는 김부겸 전 국무총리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서울-양평 고속도로의 노선은 어느 쪽을 선택하더라도 민주당 출신인 김부겸 전 국무총리와 정동균 전 양평군수에게 혜택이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땅값도 크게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에 김건희 여사 일가 쪽 땅에는 나들목이 아니라 두 개의 고속도로를 서로 연결하는 정션이 생기기 때문에 땅값이 상승할 요인이 거의 없다는 것이 현지 부동산 관계자들의 전망입니다. 물론 이것이 까마귀 날자 배가 떨어진 격인지는 누구도 알 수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건 누가 봐도 기획부동산이 아니냐 하고 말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다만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거 참 이상한 일이로다. 이상한 일이야. 이상한 일이라고 말입니다.
물론 이것이 까마귀 날자 배가 떨어진 격인지 아니면 기가 막힌 사전기획의 결과인지는 누구도 알 수는 없을 것입니다. 다만 그것 참 이상한 일이로다 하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요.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였습니다.